125만 8,838표를 획득한 안유진님 축하드립니다.
네, 프리즘 인기상 수상자는 김수현님, 안유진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유진입니다. 우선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건 자체가 정말 믿기지 않고 너무 영광인데요. 이렇게 오늘 예능상 후보에 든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인데 이렇게 인기상까지 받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누구보다 투표 열심히 해주셨을 우리 팬분들 다이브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한테 투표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누구보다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신 우리 영석이 형, 영석 PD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 아이브가 해야라는 노래로 활동 중인데요. 저희의 다양한 활동에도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